오늘은 에어프라이에 포도를 넣어서 만드는 맛있는 요리와 여러가지 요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누구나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포도를 준비해줍니다. 많은 양은 필요없이 열 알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 준비한 포도는 칼을 사용해서 썰어주시면 되는데요. 일반 포도는 조리하기 힘들기 때문에 청포도나 샤인머스켓을 준비해주세요. 포도를 다 썰었다면 에어프라이용 접시에 펼쳐줍니다. 손질된 포도는 에어프라이 안에 넣어주시고요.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사과도 있다면 씨앗을 제거해주세요. 포도와 마찬가지로 얇은 크기로 사과를 썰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에어프라이용 접시 위에 올려줍니다. 이제 준비한 과일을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조리해주시면 되는데요. 비교적 저온에 오랫동안 조리해주시면 정말 맛있는 말랭이가 완성될 겁니다. 특히나 달지 않은 포도를 사용해 만들어 보시면 당도가 확 올라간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참, 제가 백만 구독자에 가까워졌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사과 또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해 맛이 좋았는데요. 바나나도 맛있을 것 같아 한번 썰어볼게요. 마찬가지로 에어프라이기에 넣은 뒤에 잘 건조시켜 줄 겁니다. 바나나 같은 경우 백 도에 육십 분 조리해줬어요. 삶은 고구마도 말랭이를 만들어 드시면 좋은데요. 원하는 크기로 썬 뒤에 화면에 적힌 시간만큼 조리해주세요. 이렇게 만든 과일은 핑거푸드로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남아있는 과일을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